후방 맡겨둬.
알파를 통제한다. 아군이 이기고 있다.
적과 교전한다.
브라보 차지한다. 알파를 잃고 있다.
교전 중.
브라보를 통제한다. 알파를 잃었다. 적이 브라보를 확보한다. 적이 브라보를 차지한다. 알파를 점령 중이다.
어디 똑바로 보고 쏴.
찰리를 차지한다. 적이 목표를 2개 점령했다. 적이 모든 목표를 점령했다. 알파 확보. 찰리 확보.
어딜 쏘는 거야?
찰리를 잃고 있다. 목표 브라보를 확보한다. 적이 찰리를 확보한다. 아군이 앞서고 있다. 적이 찰리를 차지했다.
장전.
브라보 차지한다. 목표 브라보를 확보한다. 브라보 차지한다.
어딜 쏘는 거야?
적이 목표 2개를 통제한다. 목표 브라보 확보. 목표 찰리를 확보한다. 적이 알파를 차지한다. 적이 브라보를 확보한다. 모든 목표를 통제하고 있다. 이대로 유지.
똑바로 보고 쏴.
적이 브라보를 차지한다. 아군이 이기고 있다. 적이 브라보를 확보한다. 브라보를 잃었다.
똑바로 보고 쏴.
찰리를 잃고 있다.
적이 찰리를 확보한다. 적이 모든 목표를 통제한다. 빨리 다시 확보해. 목표 알파를 확보한다. 목표 브라보를 확보한다. 찰리를 차지한다. 브라보 차지한다. 목표 찰리 확보. 알파를 잃고 있다. 목표 브라보를 확보한다. 찰리를 잃고 있다. 브라보 차지한다.
다수 포착.
목표 브라보를 확보한다. 목표 찰리가 당했다. 되찾아라. 브라보 차지한다. 목표 브라보를 확보한다. 브라보를 통제한다.
뒤는 내 온다.
적이 알파를 차지한다. 적이 브라보를 차지한다. 목표 두 개를 통제하고 있다. 알파를 잃고 있다. 적이 브라보를 확보한다. 목표 알파가 당했다. 되찾아라. 알파를 점령 중이다.
적과 교전한다.
목표 찰리를 확보한다. 알파를 통제한다.
탄창 교체.
놈들이 절반을 차지했다. 반격해. 적이 브라보를 차지한다. 적이 알파를 차지한다.
여기 탄약이다. 뒤를 막지.
아군이 앞서고 있다.
적 위협 다수. 목표 다수 확인. 장전.
목표를 두 개 확보했다. 목표 알파를 확보한다.
탄창 교체.
장전.
적이 브라보를 확보한다. 알파 확보.
아군이다.
목표 브라보가 당했다. 되찾아라.
적이다.
브라보 차지한다. 아군 CUAV 활성. 알파를 잃고 있다. 찰리를 차지한다. 적이 목표를 두 개 점령했다. 빨리 찰리 확보. 적이 알파를 차지한다. 적이 찰리를 확보한다. 알파를 잃었다. 목표 브라보를 확보한다.
똑바로 보고 쏴.
찰리를 잃고 있다. 적이 모든 목표를 점령했다. 빨리 되찾아. 알파를 점령 중이다. 알파를 통제한다. 아군 CUAV 온라인. 목표 찰리를 확보한다. 브라보 차지한다. 알파를 잃고 있다. 목표 브라보 확보. 목표 알파가 당했다. 되찾아. 목표 찰리 확보. 브라보를 차지한다. 아군 CUAV 활성.
여기 탄약이다.
아군 UAV 온라인. 적이 브라보를 확보한다.
내가 엄호.
브라보를 잃었다.
탄탄 교체.
적이 찰리를 확보한다. 목표 브라보를 확보한다. 적이 모든 목표를 통제한다.
어딜 쏘는 거야?
브라보를 통제한다.
탄창 교체.
여기로 간다.
적이 브라보를 차지한다.
보고 쏴. 장전 중이다. 목표 포착. 어딜 쏘는 거야?
적이 브라보를 확보한다. 찰리를 차지한다. 적이 목표 두 개를 통제한다. 빨리 확보해. 상황이 안 좋다. 적이 모든 목표를 점령했다. 빨리 되찾아. 찰리 확보. 알파 확보. 브라보 차지한다. 적이 알파를 차지한다. 모든 목표를 확보했다. 이대로 계속해. 적이 찰리를 차지했다. 알파를 잃었다. 우리가 졌다. 임무 실패다.
탄창 교체.